올해 설 차례상 물가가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. 한 가격 동향 조사 기관에 따르면 4인 가족 기준으로 볼 때 차례상 비용은 최고 35만 9천 원이 들 것으로 집계했습니다. 한국물가정보가 설 2주 전 전통시장과 대형마트의 설 차례상 물품을 조사했는데요. 전통시장은 25만 4천 원, 대형마트는 35만 9천 원이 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해보다 각각 4.1%와 2.1% 오른 것으로 역대 최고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. 품목별로 살펴보겠습니다. 생산량이 증가한 과일류와 견과류, 채소류 등 농산물 가격은 내렸지만 이상기후와 러시아, 우크라이나 전쟁 등의 영향으로 축산물과 공산품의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. 설 명절을 일주일 앞둔 청주 지역 4인 가족 기준 설 차례상 비용도 지난해보다 7.1%가 오른 평균 30만 원 선을 넘어서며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전통시장은 28만 8천 원, 대형마트는 33만 1천 원으로 4만 2천 원의 가격 차이를 보였습니다. 품목별로 가격 편차도 큰데요. 꼼꼼한 가격 비교가 필요해졌습니다. 배가 최고인 450% 이상의 가격 격차를, 참조기는 60%가 넘는 최저 가격 차이를 보였습니다. 또 이번에 보시는 것처럼 성수품별 알뜰 구매 시기도 발표했습니다. 가격 비교도 중요해졌지만 원산지나 품목별로 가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용도별로 필요한 상품인지 고민해보고 구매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정부는 올해 설 물가 안정을 위해서 16대 설 성수품 20만 톤과 300억 원 규모의 농축수산물 할인 등 역대 최대 지원 계획을 수립했습니다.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.